제목 보시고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텐데요. 기존에 인터넷에서 쉽게 찾아볼 수 없는 당일대출 상품으로 승인율이 매우 높아 무직인 분들까지도 승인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당일에 현금 해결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높은 금리와 물가로 인해 대출을 받고 나서 갚지 못하는 사람들의 연체율이 크게 높아졌다고 하는데요. 이십이 년과 이십삼 년을 비교하면 연체율은 두 배 이상 상승했습니다. 이 때문에 은행권 대출 상품들의 승인 조건은 까다로워져서 신용점수가 엄청 좋은 게 아니라면 대부분 거절이 되실 거예요. 당일에 승인받는 건 더더욱 어려워졌는데요. 그만큼 준비해야 할 서류가 많아졌기 때문입니다. 이렇게 비상금 대출 거절돼서 난감하신 분들을 위해 새로운 당일대출 상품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상품은 무직자, 연체자도 승인이 가능한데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궁금하실 거예요. 상품을 간단히 설명해드리면 기존 대출은 신용조회를 통해 연체 이력이나 소득 확인 후 대출 한도가 나왔는데 통신 비상금 대출은 통신사 이용 고객이라면 본인 휴대폰 명의 확인 후 통신 등급에 의해 부여된 휴대폰 결제 한도를 매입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. 이 한도는 개개인마다 다르겠지만 최대 백만 원까지 부여됩니다. 그리고 이게 대출보단 거래 개념에 가까워서 신용점수에 영향이 일 점도 없고 대출 이력 또한 남지 않아서 기존에도 많은 분들이 사용해주셨던 상품인데요. 신청 방법도 복잡한 서류 필요 없이 클릭 한 번으로 가능합니다. 영상 시청 후 고정 댓글 보시면 오늘 알려드린 당일대출 신청할 수 있는 공식 홈페이지 링크가 있는데요. 클릭 후 방문하셔서 고객센터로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. 그럼 바로 상담원이 배정돼서 통신 비상금 대출 진행 방법과 매입 과정까지 본인에게 맞는 거래 절차대로 안내를 도와주실 거예요. 절차대로 진행해주시고 거래 종료 시 비상금을 통장으로 입금받으면 끝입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이십사 시간 운영 중인 고객센터로 문의해 급한 상황에 빠르게 당일 입금받는 상품으로 해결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